안녕하세요. 싼마이카 박태범 대리입니다. 금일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캐딜락의 엑스티 파이브 차량입니다. 엑스티 파이브 에이더블유디의 플래티넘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에요. 삼 점 육 엔진을 갖고 있는 정말 진짜 무시무시한 엔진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에 전에 타시던 분이 광주에서, 전라도 광주에서 진짜 열소 손가락 안에 드시는 부자분이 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차가 너무 마음에 드셔서 이 차량을 판매를 하시고 흰 색깔로 또 바꿔가셨다고 하세요. 돈이 정말 많으신가 봐요. 자, 일단 차량 스펙을 얘기해드리면요, 이천십칠 년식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 이만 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저희 싼마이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 전국 최저가예요. 사천사백오십만 원에 진짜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는 차량이니까요. 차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면은 빨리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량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자, 바로 외관 한번 보실게요. 자, 일단은 앞쪽에 보시면은 캐딜락 마크와 그 그릴, 그리고 전방 카메라가 보이죠? 앞 범퍼, 전, 전방 센서들도 이제 보이시고, 그리고 자, 본네트 쪽, 그리고 옆에 측면 쪽, 지금 영상으로 비춰주신 것 같이 차는 상당히 깔끔하고요. 지금 휠도 크롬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휠 자체도 지금 앞뒤로 엄청나게 반짝반짝한 상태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옆에 지금 광이 어느 정도로 지금 살아있냐면요, 제 몸이 비칠 정도로, 마치 거울처럼 비칠 정도로 지금 상당히 반짝반짝하게 지금 광이 너무나 잘 나있고, 전차주분께서도 상당히 관리를 잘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뒤 타이어 잔여량은 지금, 어, 앞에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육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뒤에 트렁크 쪽으로 넘어가서 보시면은, 자, 엑스티 파이브 그리고 삼 점 육 에이더블유디라고 마크가 붙어 있고요. 뒤에도 지금 후방 감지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에 전체적인 지금 상태는, 어, 범퍼 쪽과 그리고 트렁크, 그 유리 쪽 전부 다 지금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쪽 측면 라인 쪽 보면은 문콕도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조수석 쪽 라인도 마찬가지였지만 문콕 자체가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고, 기스, 진짜 뭐 세차하다가 이렇게 기스가 날 수도 있는데 그런 기스 자체도 지금 찾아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상당히 깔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전체적인 외관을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실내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엑스티 파이브 차량에 지금 실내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트 상태는 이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사용을 했던 차량이 아니에요. 그리고 시트 상태는 운전석, 조수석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음, 실내에 타서 일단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자, 이렇게 시동 걸기 전에 마치 이 차, 이 운전자를 반겨주듯이 앞에 지금 내비게이션이 나오는 영상과 그리고 계기판에 나오는 영상 동일하게 두 쪽에서 이렇게 멋있게 지금 영상이 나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차량 옵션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크루즈, 지금 앞에 차 간격을 조정할 수 있는 크루즈 기능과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핸들 열선, 자, 크루즈 컨트롤 버튼들, 그리고 볼륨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이제 다양하게 핸들에 지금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운전석 통풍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전방 감지기도 들어가 있고요. 그 전자 파킹 기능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자, 보시면 에이더블유디 기능, 이제 불 들어오는 요 마크까지 이제 표시까지 나오는 요쪽에 네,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까지 바꿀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은 전자식 기어봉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전자식 기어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고요. 그리고 이 차량에는 후방 카메라만 있는 게 아니고, 자, 보시면은 이렇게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습니다. 마치 위에서 카메라를 찍는 것처럼 양쪽 사방을 비춰주는 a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조수석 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이쪽은 카메라가 지금 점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카메라 이제 문을 닫게 되면은 이쪽까지 정확하게 다 나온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위에는 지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썬루프는 이제 상당한 개방감을 보여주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 뒤로 상당한 개방감을 보여주는 넓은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 열리는 것도 잘 열리고요. 닫히는 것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아주 잘 닫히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메모리 시트 일 번, 이 번으로 나와져 있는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좀 독특한 옵션이에요. 자, 일반 이제 룸미러처럼 보이지만 저기 레버를 안쪽으로 당기게 되면은 카메라가 나오죠. 바로 뒤에 이제 그, 그 뒤에 이제 후방 카메라식으로 나온다고 보면 돼요. 드라이브 이제 운행을 하시면서 어차피 룸미러로 뒤쪽으로 보시는 거잖아요. 뒤에 이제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보시는 건데, 자, 이렇게 화면 카메라 모드로 해놓고 보시면은 좀 더 더 선명하고 정확하게 보이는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좌석으로 넘어와서 뒷좌석 상태도 확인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은 지금 뒷좌석 시트는 앞좌석보다 많이 사용을 안 하셨기 때문에 훨씬 더 더 좋은 시트 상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뒷좌석 공간을 일단 한번 보실게요. 자, 뒷좌석 공간은 상당히 넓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먹이 한 두 개, 세 개 정도 들어가는 그 정도의 공간이고요. 앞좌석도 제가 뒤로 많이 당겨 놓은 상태지만 이렇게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리를 피고 있어도 될 정도로 상당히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은 뒷좌석 열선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에어컨도 조정할 수 있게 뒷좌석 에어컨 버튼까지도 따로 뒤에 조정할 수 있게 나와져 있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바로 트렁크로 넘어가 트렁크 상태도 확인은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자, 지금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하단에 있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천천히 올라오죠. 네, 자동으로 이렇게 열리고요. 그리고 뒷자 이제 그 이제 트렁크 공간이죠. 이렇게 가죽으로 커버를 씌워 주셔서 매트를 씌워서 깔끔하게 관리를 하셨고요. 이 매트 덕분에 좀 더 좀 세련된 느낌과 이제 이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은 영상으로 비춰주신 것 같이 일반 SUV 정도의 트렁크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트렁크를 닫을 때는 이렇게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자동으로 닫히는 파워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엑스티 파이브의 차량의 외관과 실내 그리고 트렁크 공간까지 다 확인을 해봤는데요. 저희 성능장에서 맡았던 내용이랑 정확한지 일단 사고 유무 제가 다시 한 번 더 체크 한번 해보고 저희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티 파이브 차량의 전체적인 사고 유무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해봤는데요. 역시 저희 성능장에서 맡았던 내용이랑 다를 거 없이 완전 무사고 차량이 맞고요. 자, 차량에 대해서 스펙을 다시 한 번 더 얘기해드리면요. 이만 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연식은 십칠 년식 차량입니다. 그리고 삼 점 육 엑스티 파이브 플래티넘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인기가 상당히 많은 지금 블랙 색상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싼마이카 판매하고 있는 금액 전국 최저가로 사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빨리 전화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문의량이 폭주할 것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영상에 나와 있는 요 차량 말고 뭐 다른 색상의 차량 혹은 아니면 다른 차종의 다른 차종을 원하신다 하셔도 연락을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이 재밌으셨다고 하시면은 저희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차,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싼마이카 박대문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